이른바 드루킹 일당과 댓글 여론을 조작한 혐의로 유죄가 확정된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팔 일오 광복절을 맞아 복권됩니다. 국정농단 관련 사건으로 실형을 선고받은 조윤선 현기환 전 정무수석, 안종범 전 정책조정수석 등 박근혜 정부 고위 관계자들과 이명박 정부 원세훈 전 국가정보원장도 특별사면 복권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정부는 윤석열 대통령이 광복절을 앞두고 천이백십구 명에 대해 오는 십오일자로 특별사면과 감형, 복권을 단행하는 안을 재가했다고 십삼 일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이 특사를 단행한 것은 이번이 다섯 번째입니다. 정부는 국가 경제에 기여하는 주요 경제인과 국정수행 과정에서의 잘못으로 처벌받았으나 장기간 공직자로서 국가와 사회를 위해 헌신한 주요 공직자를 비롯한 여야 정치인들을 사면함으로써 사회적 갈등을 극복하고 국민통합을 도모하고자 했다고 말했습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브리핑에서 그동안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여러 왜곡 관련자들에 대해 여야 구분 없이 사면을 실시함으로써 그로 인한 정치적 갈등을 일단락하고 통합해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했다고 말했습니다. 김 전 지사 외 원 전 원장, 조현오, 강신명 전 경찰청장 등 다른 여론조작 사건 사범들도 사면에 균형을 맞췄다는 취지로 풀이됩니다. 김 전 지사는 드루킹 김동원 씨 일당과 함께 문재인 전 대통령의 당선을 위해 이천십육 년 십일월부터 댓글 여론을 조작한 혐의로 이천이십일 년 칠월 대법원에서 징역 이 년을 확정받아 지사직을 상실했습니다. 다만 김 전 지사는 재판 과정에서 댓글 조작 자동화 프로그램인 킹크랩의 존재를 몰랐다며 혐의를 부인했고 대법 판결 이후에도 진실이 외면당했다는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윤석열 정부의 신년 특별사면에서 오 개월여의 잔여 형기 집행을 면제받았지만 복권되지는 않았습니다. 이에 김 전 지사는 공직선거법과 형실효법에 따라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 선거에 출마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번 복권으로 이런 피선거권 제한이 풀리게 됐습니다. 매일티비 뉴스입니다.